할렐루야. 오늘도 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의 삶과 가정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금요 기도회 때마다 우리가 주기도문 말씀을 함께 나누고 있는데요. 오늘 이제 우리가 함께 나눌 주기도문의 내용은 이름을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이름이란 내 이름이 아니라 아버지의 이름, 하나님의 이름입니다. 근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 우리는 우리가 알든 모르든 우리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 받기를 원합니다. 옛 속담에 그런 말이 있습니다. 호랑이는 죽어서 가죽을 남기고 사람은 죽어서 뭘 남긴다고요? 이름을 남긴다. 다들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 속담처럼 우리는요, 우리의 이름이 기억되고 높아지고 남겨지기를 원합니다. 저 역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신학교에 입학하면서 그래도 주님께 삶을 드리기로 서원했으니 하나님의 위대한 비전을 이루고 이름을 날리고 한국 기독교사의 한 획을 긋는 목사가 되고 싶다라는 그런 꿈과 포부가 있었습니다. 천국 갔을 때 주님, 제가 그 유명한 신지만 목사입니다. 한마디에 그래, 너가 나를 위해 애쓰고 수고한 거 다 안다 하시며 머리에 면류관 씌워주시고 천국 잔치를 열어주실 정도로 주님을 위해 크고 위대한 일을 감당하고 싶은 그런 욕심도 있었습니다. 그냥 이름 석자만 말해도 다 아는 그런 목사님, 너무 유명해서 더 이상 설명하지 않아도 되는 그런 목사님, 그런 목사가 되고 싶은 바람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신학교를 졸업하고 목회를 시작한 지 전도사 시절까지 이렇게 다 합쳐보니까 대략 한 20년 정도가 되었습니다. 지금껏 나름 열심히 참 열심히 살았다고 자부하면서 부족하지만 그래도 이 땅에 새겨진 저의 삶의 족적들이 있지 않을까. 거창하지는 않더라도 그래도 주님을 위해 이루어놓은 작은 업적이라도 있지 않을까 싶어서 네이버와 다음 같은 포털 사이트에 신지만이라고 제 이름을 검색해 보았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경험 있지 않으세요? <laughs> 자기 이름 한번 써보는 거. 충격적인 것은 저에 대한 것은 하나도 안 나오고요. 대부분의 내용은 구두를 신지만, 양말을 신지만, 거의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이 세상에 신지만이라는 사람이 존재하고 있는지 흔적조차 없더라고요. 물론 그럴 거라고 생각은 했지만 그래도 뭐 하나 나오지 않을까 은근히 기대했는데 구두를 신지만 양말을 신지만이라는 검색만 잔뜩 나온 걸 보니 그냥 가슴이 허하더라고요. 그래도 20년 동안 주님 위해 몸 바쳐 마음 바쳐 헌신했는데 세상은 별로 저를 안아주지 않더라고요. 그런데 네이버에 신지만이라는 이름을 치고 한숨 짓는 저를 바라보면서 아내가 카톡으로 보낸 성경 구절 하나가 있습니다. 누가복음 17장 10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와 같이 너희도 명령받은 것을 다 행한 후에 이르기를 우리는 무익한 종이라, 우리가 하여야 할 일을 한 것뿐이라 할지니라. 아멘. 아내가 보낸 이 성경 한 구절이 마치 주님의 음성처럼 들렸습니다. 무익한 종이고 해야 한 것을 한 것뿐이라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는요, 무익한 종인데 유명한 종이 되려고 합니다. 우리가 하여야 한 일을 한 것뿐인데 인정받고 싶어하고 높임받고 싶어합니다. 그 이유는 우리가 날 때부터 지니고 있는 자기 중심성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자기 중심성은요, 기도에도 그대로 나타납니다. 물론 우리가 다른 사람을 위해서 또 나라와 민족과 열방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가만히 보면요, 대부분의 기도가 자기에서 시작해서 자기로 끝납니다. 이것이 나쁘다라는 것은 아닙니다. 자기를 위해서 기도해야죠. 그런데 자기 중심적 기도에만 머물러 있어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나의 이름, 나의 바램, 나의 간구, 나의 소원보다 더 중요한 것이 바로 하나님의 이름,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요, 기도를 가르치시면서 첫 번째 간구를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라고 기도하라고 우리에게 가르치신 겁니다. 이것은 주의 기도의 전체에서 가장 중요하고 핵심적인 첫 번째 간구입니다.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옵소서. 자, 그렇다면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는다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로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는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이 구속사역과 구속사역의 선하심과 위대하심을 찬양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구속사역에는 하나님의 지혜, 사랑, 공의, 권능, 신실함이 결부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풀어 설명하면요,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한번 들어보세요. 하나님의 지혜가 의롭지 못한 사람들을 의롭다 하실 정당한 방법을 찾아내셨고, 하나님의 사랑이 자기의 아들을 내어주셔서 우리를 위해 대신 죽음의 고통을 겪게 하셨습니다. 또 하나님의 공의가 그 아들을 우리의 대속물로 삼으시고 그 아들 곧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 지시고 죽임당하셨습니다. 하나님의 권능은 우리를 그리스도의 부활에 연합시켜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시며 우리를 죄의 속박에서 풀어주시고 우리를 감동시켜 회개하고 믿게 하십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신실하심이 우리를 타락하지 않게 지키시어 마침내 마지막 영광에 이르도록 하십니다. 뭔가 알 것 같으면서도 잘 모르시겠죠. 여러분, 쉽게 말하면요, 나 같은 죄인 살리신 하나님의 은혜 놀라워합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우리는 죄인입니다. 그런데 이런 죄인을 살리신, 곧 구원해 주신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라는 겁니다. 다 아시다시피 자격 없는 내 힘이 아니라 나의 의나 공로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님의 보혈의 능력으로 구원받은 겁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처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셔서 독생자를 주신 것이고요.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신 겁니다. 구원을 위해서 우리가 한 것이라고는 딱 하나, 예수님을 믿는 것밖에 없습니다. 나 같은 죄인을 하나님이 살리신 겁니다. 구원에 관하여서는요, 처음부터 끝까지 다 하나님이 하신 겁니다. 이것을 알고 믿고 찬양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히 여기는 겁니다. 어메이징 그레이스. 그 은혜를 찬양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히 여기는 겁니다. 지금 여러분은 이 구속의 은혜와 사랑을 찬양하고 계신가요? 이 은혜를 아는 사람은요, 주님 앞에 설 때마다 몸둘 바를 모릅니다. 날 위하여 십자가에 중한 고통 받으사 대신 죽은 주 예수의 사랑하신 은혜요. 찬송가 303장의 그 고백처럼 보배로운 피를 흘려 영영 죽을 죄에서 구속함을 받은 우리 어찌 찬양 안 할까? 찬양을 안 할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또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형용 못하는 것이고요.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하나님의 사랑을 다 쓸 수가 없는 겁니다. 이 은혜를 품고 살아갈 때 하나님 아버지 하며 그 이름을 부를 때마다 목이 메이고 눈물이 나는 겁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 이름을 부를 때마다. 그런데 그렇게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히 여기는 겁니다. 바라기는 날마다 구속의 은혜를 기억하며 찬양하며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히 여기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히 여기는 것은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겁니다. 가끔 아내가 외출하면서 저에게 과제를 내주고 갑니다. 애들 숙제시키고 세수시키고 양치까지 하라고 확인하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아버지로서의 권위를 가지고 아이들에게 숙제해, 세수해, 양치질해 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몇 번씩 이름을 부르며 숙제해, 세수해, 양치질해 하며 큰 소리로 말해도 대답이 없어요. 그래서 찾아가 아빠가 숙제하라고 했잖아, 아빠가 세수하라고 했잖아, 아빠가 양치하라고 했잖아 라고 말하면 환하게 웃으면서 못 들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못 들었다고 하면요, 더 이상 혼내지도 못해요. 근데 여러분, 놀라운 것은 엄마가 숙제해, 세수해, 양치해 그러면 말 한 번만에 다 알아들어요. 그래서 일어나서 숙제하러 가고 세수하러 가고 양치질하러 갑니다. 그래서 그 이후로부터 제가 전략을 바꿨습니다. 아이들에게 야, 엄마가 숙제하래, 엄마가 세수하래, 안 하면 혼난대, 엄마가 빨리 양치질하래 라고 말합니다. 이유는 엄마 이름에 권세가 있어요. 여러분, 저희 집은 엄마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히 여긴다라는 것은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믿고 사랑한다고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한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히 여기는 것이 아닙니다. 때로는 하나님의 말씀이 부담스럽고 또한 그 말씀에 순종함으로 손해보고 억울하고 불이익을 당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이기에 끝까지 순종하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히 여기는 겁니다. 그래서 시편 138편 2절 하반절 말씀을 보면요, 주의 말씀을 주의 모든 이름보다 높게 하셨습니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곳에 주님의 이름도 높아지는 겁니다. 바라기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으시기를 소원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히 여기는 믿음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히 여기는 것은요, 감사하는 겁니다. 로마서 1장 21절에 보면요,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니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감사하지 않는 것은 하나님에게서 떨어져 나간 것 같다고 그러는 겁니다. 또 시편 50편 23절 말씀을 보면요, 시편 50편 23절 말씀, 우리가 화면을 참고해서 같이 한 목소리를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아멘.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감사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은혜의 도구가 되는 겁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히 여긴다라는 것은 하나님께 감사하는 겁니다. 특별히 감사절기를 보내고 있는데요, 여러분, 올 한 해 여러분에게 허락하신 감사의 제목들을 기억하며 감사하세요. 받은 복을 세어가며 하나님께 감사하세요. 하나님 감사합니다라고 고백하는 순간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는 겁니다. 너무 쉽죠? 우리 이 시간 한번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히 여겨볼게요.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당황해 하세요. <laughs> 너무 어려우신가요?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면 되는 겁니다. 자, 5번 해볼게요. 몇 번요?
다섯 번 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히 여기는 겁니다. 바라기는 우리 입술에 머무는 감사가 아니라 마음으로부터 정말 마음을 다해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요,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히 여기지 않다라는 겁니다. 복음주의 신학자 제임스 패커는 자신이 쓴 주기도문이라는 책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불행하게도 오늘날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히 여기는 일은 광범위한 측면에서 실패하고 있다. 즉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지 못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입으로는 주님 큰 영광 받으소서라고 찬양하지만 정작 자신이 높임을 받으려 하고 있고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구속의 은혜를 잊어버린 채 습관적으로 형식적으로 믿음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아버지라고 주님의 이름을 부를 때마다 여러분 목이 메이고 눈물이 나시나요? 또 여러분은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있으신가요? 주님 말씀하시면 아프고 힘들고 어렵고 서럽고 눈물나고 억울해도 여러분 순종할 수 있으신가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얼마나 감사하시나요? 지금 감사특별 새벽기도회가 진행 중에 있는데 여러분 정말 감사로 말하고 감사로 살아가고 계신가요? 제임스 패커의 말처럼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히 여기며 사는 줄 알았는데 우리는 우리의 삶의 광범위한 측면에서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지 못하고 있을 때가 더 많다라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그 증거가 무엇이냐? 행복하지 않아요. 즐겁지 않아요. 아니 목사님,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히 여기는 것과 즐거운 것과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라고 하실지 모르지만 여러분 그거 아세요? 우리가 진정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히 여길 때 여러분 우리는 행복하고 즐겁습니다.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에 보면요, 이런 글이 나옵니다. 우리 화면을 참고해서 한번 읽어볼게요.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에 나온 글입니다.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영원토록 그분을 즐기는 것이다. 이렇게 나옵니다. 사람의 제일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겁니다. 즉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히 여기는 겁니다. 그런데 이어서 나오는 말씀이 영원토록 그분을 곧 하나님을 즐기는 것이다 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즐기는 것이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과 하나님을 즐기는 것이 따로 떨어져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라는 겁니다. 즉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히 여기는 그리스도의 의무와 하나님을 즐기는 그리스도인의 기쁨이 하나라는 겁니다. 쉽게 말하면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을 때 우리는 비로소 진정한 기쁨과 즐거움을 누릴 수 있는 겁니다.
우리가 잘 아는 찬양 중에 임재라는 찬양이 있습니다. 그 가사를 보면 이랬습니다. 여러분 다 너무 잘 아시는 찬양일 거예요. 가사를 보면 하늘의 문을 여소서, 이곳을 주목하소서, 주를 향한 노래가 꺼지지 않으니 하늘을 열고 보소서, 이곳에 임재하소서, 주님을 기다립니다. 기도의 향기가 하늘에 닿으니 주여 임재하여 주셔서, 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앉으소서, 이곳에서 드리는 예배를 받으소서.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만이, 오직 주의 이름만 이곳에 있습니다. 여러분, 가사를 보면요, 하나님 이곳을 주목해 주세요. 주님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주님을 기다립니다. 이렇게 기도하고 있으니 이곳에 와달라고, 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앉으셔서 이곳에서 드리는 우리의 찬양과 우리의 기도와 우리의 예배를 받아달라고. 얼마나 주님을 열렬히 구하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그 마지막 고백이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만이, 오직 주의 이름만 이곳에 있습니다라고 끝이 납니다. 주님이 이곳에 와달라라는 그 절절한 이유가 나의 기도에 응답해 주세요, 나의 바람과 간구에 역사해 주세요, 나 좀 보세요, 내 이름 좀 기억해 주세요가 아닙니다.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만이, 오직 주의 이름만 이곳에 있다라는 겁니다. 주님의 임재 앞에 서면요, 나의 이름, 나의 바램, 나의 간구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동안 나를 힘들게 했던 그 모든 문제와 어려움과 아픔들이 주님의 이름 앞에 서면요, 다 사라져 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만이, 오직 주의 이름만 이곳에 있습니다라는 고백이 터져 나오는 겁니다. 다 필요 없다라는 겁니다. 오직 주님의 이름만 이곳에 있으면 된다라는 겁니다. 그럼 세상이 줄 수 없는, 세상에서는 절대 알 수 없는 오직 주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을 때 알 수 있고 누릴 수 있는 은혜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치시면서 제일 먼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라고 가르친 의도는요, 하나님께서 내가 너희들을 통해서 영광과 존귀를 받고 싶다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을 때 우리가 행복하고 우리가 기쁘고 우리가 즐겁기 때문입니다. 웨스트민스터의 그 신앙 고백처럼 영원히 하나님을 즐기는 겁니다. 그리고 그 즐거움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을 때 비로소 누릴 수 있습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을 위해서 헌신하면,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면, 곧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히 여기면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시고 또 어떤 특별한 상급을 주실 거라 생각합니다. 상급을 주시고 축복해 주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게 될 때 벌써 하나님의 기쁨과 즐거움이 우리에게 임합니다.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감사하며 섬길 때 물론 하나님께서 하늘의 상급을 주실 겁니다. 하지만 그 전에 이미 주님은 이 세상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은혜와 기쁨을 주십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즐겁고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받았으면 좋겠습니다. 바라기는 오늘 이 시간에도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 받으실 줄 믿습니다. 오직 주님의 이름만이 이곳에 가득할 줄 믿습니다.